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8장 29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말씀. 우리 마음을 같이 해서 29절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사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는 신중하고 또 꼼꼼하게 살핀 후에 선택을 합니다. 우리가 하다못해 장에 가서 물건 하나를 고를 때에도 그 물건 고를 때에 면밀히 살펴서 삽니다. 아마도 값어치가 크면 클수록 그 구입은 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신중함이 더 많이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선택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어떠한 일 또는 물건과 나 사이의 그 관계의 깊이를 분명히 나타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신자들을 어떻게 여기시는가 하는 그 성경의 한 표현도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때에 하나님의 깊으신 뜻 가운데서 구별하셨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신자들을 따로 고르셔서 자녀를 삼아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막 그냥 하나님이 그냥 나 자녀 삼아 주셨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해 주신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은 증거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주님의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하는 것은 대금을 지불해서 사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주셨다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지명했다는 것은 골랐다는 얘기죠. 골라서 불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을 우리에게 이끌어 가신 겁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도 부르심이라는 그러한 표현이 나오고 바울 사도는 29절에 동일한 표현으로 미리 아신 자들이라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본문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신 것이나 미리 아신 자들이라는 표현이나 내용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지혜 가운데서 특별히 구별해 주신 것, 그게 바로 미리 아셨다는 뜻이고 선택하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신자들을 향해서 그의 영원한 지혜 가운데서 미리 아시고 우리를 불러 주신 겁니다. 우리가 왜 부름을 당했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미리 아심대로 신중하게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미리 아시고 신중히 택하셨습니까? 오늘 29절 말씀에 보면 한마디로 그 택하심의 목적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증거합니다. 그 아들, 하나님의 유일하신 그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이죠. 이 형상이라는 말은 깊이 보면 신령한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속해 있는 신령한 모습, 성경 말씀대로 하면 부활이 되는 그런 부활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신학적으로는 이것을 부활의 몸, 부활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그 부활의 모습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언젠가는 죽지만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형상에 따라 하늘에 속한 그러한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사용한 본받는다는 말은 그 의미 자체가 동일한 형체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영원한 승리가 되셨듯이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이 말은 단순히 영원한 그 시점에 대해서 또 우리가 죽은 이후에나 미래적으로 그렇게 받아들일 말씀이 아닙니다. 완전한 완성, 부활의 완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이루어지지만은 그러나 이 땅 가운데서도 이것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기 위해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고난과 고독과 어려움의 연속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이 그렇게 죽음의 나날일 수 있지만은 결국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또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죽음 가운데 부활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사람, 이 땅 가운데 오늘 어려움이 와도 또 힘을 얻고 새 힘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29절은 계속적으로 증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많은 형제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신자들이요. 신자들의 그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라고 증거합니다. 결국 많은 신자들의 앞선 목표가 누가 되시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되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다. 잠자는 자들은 신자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결국 신자가 언젠가는 죽지만은 그러나 그 잠자는 가운데서 결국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그렇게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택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는 신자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3장 10절로 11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라고 증거합니다. 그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힘쓰는 것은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 죽음 이후에 부활이 오는 것이죠. 이 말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하면 우리에게 놓여진 각자의 고난에 대해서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든지 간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그 말은 절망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가는 사람 어떻게 합니까? 빌립보서 3장 14절은 증거하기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하늘에서 각자 하나님께서 합당한 소명의 그 부름이 있습니다.
그 소명에 맞춰서 아직도 우리가 이루어진 걸로 생각하지 않고 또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성실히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 삶 가운데 부르심이 다 다릅니다. 저는 목사의 부름을 받았고 어떤 이들은 다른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부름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부름이 있어도 하는 각기의 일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자신의 소명에 합당하게 성실히 달려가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부활을 소망 두고 사는 신자의 참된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형상을 다시 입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사는 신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소명을 받으셨습니까? 나의 부르심이 어디 있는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 부르심에 맞춰서 자신의 직업과 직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성실한 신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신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가 선택받음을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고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